안녕하세요. 얼마나 좋은지 쇼호스트 조은지고요.
네, 저는 비케이 김백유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또 이 상품, 오늘 저희가 방송할 상품이 뭔가요? 저 너무 좋아요.
전 살짝 획기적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깜짝 놀랐어요.
그니까요. 네.
그리고 자꾸 손이가 뭔가 재밌어.
음, 이거 청소하는 맛이 나는 달팽이 손 클리너 오늘 방송을 할 거고요.
다양하게. 음. 손 클리너. 그쵸?
이 상품이 좋은지, 좋다면 얼마나 좋은지 저희가 또 낱낱이 파헤쳐보는 시간, 네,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는 정말 좋은 건 좋다고 말하니까요.
그쵸.
네.
여러분들이 오늘은요, 그동안에 뭐 귀를 크게 듣고 잘 들었다면 오늘은 두, 두, 두 눈을 크게 뜨시면 오늘 굉장히 여러분들 눈이, 특히나 우리 주부님들 눈이 굉장히 행복하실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오늘은 보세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일단은 저희가, 아, 지금 말하는 동시에 우리 지혜 씨가, 우리 지혜 양이 들어왔어요. 지혜 어머니인가 혹은 지혜인가 잘 모르겠는데, 우리 지혜 양 여서 어서 와요.
지혜 안녕.
오늘 언니가 효녀가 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음.
눈 크게 뜨고 보시고요. 일단은 이게 뭐, 뭘 것 같아요? 이게 뭐, 뭐지 이게? 언뜻 보면, 음.
저는 딱 봤을 때, 저는 딱 봤을 때 이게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저는 페인트 칠하는, 어?
난, 나, 나도, 나도, 나도.
은지 씨 페인트 칠 좀 해봤어요? 전 옛날에 해봤거든요.
그니까요, 그니까요. 아, 진짜?
군대 있을 때랑 똑같이 생겼어요.
아, 음, 저는, 나는 왜 똑같은 생각을 해도 다르지?
저 그건 줄 알았어. 음, 음, 음,
저희 채팅방 좀 크게 해주시고요. 저는 처음에 이 위에 거 청소하는 건 줄 알았어.
음. 천장?
어, 천장 청소용.
어, 근데 그건 맞아요. 음.
그래요?
천장도 할 수 있어요.
아, 그러네.
어.
오늘 한번 천장도 해보는 획기적인, 이, 지금 제가 다시 보니까 천장이 정말 더럽네요.
그쵸. 근데 이게 이따가 보여, 보여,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아, 네.
삼 단이라서 길게 뽑으면 우리 은지 씨나 키가 조금 이제 작은 여성분들도 높이 있는 걸 이렇게, 이렇게.
정말? 어. 오, 대박. 오늘 이거 대박인데요?
그러니까 천장 청소, 옷 청소, 바닥 청소, 거기에 저 같은 경우는 오히려 높은 데는 별로 안 힘든데 키가 크다 보니까 아래가 힘들어요.
네. 네.
바닥 청소도 굳이 허리 안 굽히고 편하게 이렇게, 이렇게.
어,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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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냥 여기 밑에 앉아서 할 수도 있잖아요.
음, 음.
근데 지금 보시는 분들이 그래서 저게 뭐라는 거야 했을 텐데 이거는요, 여러분들 물로 청소하는 게 아니고요. 찍찍이에요. 찍찍이로 여러분들 온갖 달라붙어 있던 먼지와 이런 잡, 잡,
찍찍이. 잡동사니. 잡땡스러운 것들 이렇게 하려고 했죠?
그 잡티, 아니, 잡, 잡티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아, 죄송해요.
음, <laughs>
잡티는 얼굴에, 얼굴에 있는 것도 뗄 수 있어요.
그쵸.
<laughs> 근데 이게 보통 여러분들, 아, 그거 뻔한 거지 뭐.
<laughs> 음,
그거 뭐 이렇게 찍찍이 떼가지고 이거 종이 한번 이렇게 떼놓고 그거 잘 부착력이 별로 없는데 하실 건데, 이거는요, 여러분들 스티커가 아니에요.
맞아요.
뭐죠?
자, 오늘 찍찍입니다.
네.
여러분들. 딱 보시면요. 이렇게 잘 붙어요.
이렇게.
근데 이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사용하셨던 왜 한번 이렇게 다 먼지 쓸고 그 더러운 부분 다 제거하고 또 스티커처럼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이걸 저희가 왜 갖다 놨을까요?
어. 음.
그냥 여기에 물에 퐁당 담그면 New face.
그쵸. 그러니까 훨씬 더 편해진 거예요.
새거 새거. 어.
뜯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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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그런 게 아니고요. 그렇다고 이제 뭐 그 부직포로 돼가지고 자꾸 리필하고 옆에다 끼워 넣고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요. 그럼요. 네.
그냥 요거 하나 있죠. 요걸로 딱 끝나는 거예요. 이 하나가 반영구적으로 여러분들 청소를 또는 주변의 여러 가지 생활용품들을 깨끗하게 청소를 해드릴 건데 세척하는 것도 굉장히 편해요.
맞습니다.
그냥 흐르는 물에, 사실 여기 지금 흐르는 물이 없어서 고인 물을 가지고 왔는데 <laughs> 고인 물을 섞게 돼 있는데, 그지?
고인물.
자, 그냥 물에다가 싹 헹궈 주시면요, 여러분들 먼지는 딱 떨어지고, 그쵸?
네. 깨끗하게. 다시 새거 원상태로 놔두실 수 있는 건데요.
음,
저는요, 이거는 정말 뭐라고 할까요? 여러분들 방에 꼭 하나씩 필수품으로 가져둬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자취생이신 분들, 제가 오늘 또 저기 다른 곳에서 자취생을 또 한 명 만나고 왔거든요.
음.
근데 그분이 아직 청소기가 없대요.
아, 집에?
왜 없냐고 했더니 비싸서 안 산대요.
음. 아, 맞아. 부담스러워.
청소기 돌릴 시간도 없다는 거예요.
음.
그럼 너 이거 꼭 사라. 이거 대박이다. 청소기는 그리고 보통 저렴한 것도 십만 원대잖아요. 오늘 요거는요, 가격이 하, 놀라워요.
너무 착해요. 이만 원대, 삼만 원도 안 되는데, 막 이만 구천구백 원 이런 게 아니야.
이만 원. 네. 이만 육천구백 원.
그니까.
무료 배송.
음. 그냥 피자 한 판 시켜 먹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니까요.
근데 피자는 살찌죠.
그러네요.
먹고 나면 덥수룩하죠.
끝이죠.
어.
먹으면 다 뱃속으로 사라지잖아요.
그러니까.
얘는요, 여러분들 상세 설명 페이지 보시면 알겠지만 만 번 이상 사용할 수 있어요.
그쵸. 요거 하나가 여러분들 청소하고 물에 그냥 쓱 헹구면 새 제품이 됩니다.
만 번. 네.
다시 또 헹구고 밀고 헹구고 밀고 거기에 요것만 이렇게